사실 수강료가 꽤 부담이 돼서 와이프한테 눈치가 많이 보였어요. 근데 에듀윌 유료 회원은 합격하면 환급해준다고 하니까 의지가 더 불타더라고요. 받아야겠다. 꼭 받아야겠다.
그래서 환급 받으셨나요?
네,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이익을 독점적으로 향유하겠다. 이런 목적의 권리를 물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거예요. 이게 내 물건이라고 할게요. 어떤 내 물건이 있어요. 음, 이 물건이 있습니다. 내 볼펜이요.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행사하는 지배권입니다. 배타적으로 지배하고 직접적으로 지배한다라고 하면, 배타적으로 지배한다는 얘기는 내가 지배하는 동안 타인의 간섭을 일체 허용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내가 쓰고 있는 동안 누가 슬그머니 가져갔다? 그러면 뺏어올 수 있다 그런 얘기고, 간섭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내가 이걸 지배하면서 타인의 도움이 전혀 필요치 않다 그런 얘기입니다. 배타적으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지배한다는 얘기는 타인을 통해서 지배하는 게 간접적이잖아요. 직접 지배가 가능할 때는 직접 지배 방법 또는 간접 지배 방법도 쓸 수 있지만, 간접적으로만 지배해야 된다라고 하면 직접 지배 방법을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직접적으로 간, 저, 저 배타적으로 지배해서 목적은 뭐냐는 얘기죠. 이익을 독점적으로 향유하겠다. 이로부터 생기는 이익을 나 혼자 독점할 수 있어야 내가 마음대로 나눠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물권의 개념인데, 아, 그러다 보니까 배타적으로 직접적으로 지배해야 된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 누구에게나 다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지배하고 있는데 아무도 간섭하지 마라고 주장할 수 있다. 누구에게? 세상 사람 누구에게나 다. 친구에게도 할 수 있고 가족들에게도 할 수 있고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할 수 있어요. 세상 사람 누구에게나 다 주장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걸 대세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랜만에 한번 쓰면요, 대세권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대세권. 세상 누구에게나 다 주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대세권이고, 또 뭡니까? 절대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절대권이다. 그 말의 의미는 누구라도 권리를 침해하게 되면 불법행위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배타적으로 직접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누구라도 침해하면 이거는 불법행위가 될 수 있다. 대세권이고 절대권이다. 그러니까 내 거니까 건드리지 마 라고 표시를 해놔야 됩니다. 건드리면 불법행위가 된다 라고 표시를 해놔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 공시제도가 적용이 시작하는 겁니다. 공시다라고 하는 건 공개적으로 알리는 거죠. 내 물건이고 아무도 건드리면 안 되는 물건이다 라고 하는 걸 공시하기 시작했고, 우리 물건은 부동산과 동산으로 나눠진다고 우리 권리의 객체에서 봤죠. 그러면 공시하는 방법이 부동산과 동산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이 공시 방법이 부동산은 등기라고 하는 공시 방법을, 즉 공시제도의 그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등기라고 하는 방법으로, 동산은 목적물을 손에다 넘겨주는 거, 인도, 물론 손 말고 다른 방법도 있겠죠. 그래서 권리자로 하여금 점유하게 하는 방법, 이거를 이제 인도 또는 점유다라고 해서 이걸 공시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등기라고 하는 거 부동산에 관한 건데 적다가 보면 잘못 적는 경우도 꽤 많이 있어요. 또 누군가 부정한 목적을 가지고 등기부를 위조함에 따라서 권리관계를 혼란스럽게 하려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쓰면서 잘못 쓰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야, 요거는 믿을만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공신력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데, 등기에는 공신력이 없고 점유에는 공신력이 있다 이런 얘기 하는데, 요거 조금 어려우니까 뭐 이런 정도까지 좀 보시고요. 그래, 이익을 독점적으로 향유한다. 그러니까 내가 이익을 가지면 타인에게 마음대로 나눠줄 수도 있다. 그 배타적으로 직접적으로 지배해서 이익을 독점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 물건은 어떤 상태가 돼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 물건은 반드시 뭘 갖춰야 됩니까? 배타적으로 직접적으로 지배해서 이익을 독점하려면 독립성을 갖춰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범위를 특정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배타적으로 지배한다는 얘기는 그 권리가 현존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독특현 물건만이 물권의 객체가 된다. 그러면 배타적으로 직접적으로 이익의 독점, 그러다 보니까 물건이 하나면, 일물이면 그 권리도 물권도 하나만 성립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걸 일물 일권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물건이 하나면 소유권도 하나만 성립해야 된다. 이게 이제 과거에 물권의 개념이 성립할 때 차용했던 이론이에요. 일물일권주의. 이 이론은 그대로 아직도 진행되고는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일물의 개념과 일권의 개념이 조금 달라졌다 뿐이지 기본적으로 물건이 하나면 소유권은 하나만 성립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소유권 말고 다른 물권들도 생기다 보니까 이제 이 개념도 많이 확대가 됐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일물일권주의, 물건이 하나면 소유권은 하나만 있어야 된다. 이런 정도.
그래서 우리 백육십구 페이지에 보니까 물권법 총론에 물권법정주의라고 하고요. 자, 물권법정주의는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이제 물권은 뭐냐? 지배권이라고 한다. 권리주체인 인이 권리객체인 물건에 대한 배타적으로 직접적으로 지배하는 지배권이다. 그 목적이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이익을 독점하겠다. 그래서 대세권이고 절대권이다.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설명은 그럼 물권의 객체는 뭐냐? 지배권의 객체는 물건이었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도 개념이 좀 더 확대되고 발전하면서 일정한 권리 우에도 물권이 성립하더라. 그러니까 권리 우에 성립하는 지배권도 있더라. 그래서 대체적으로 담보 물권이 있죠. 재산 가치가 점점 큰 물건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걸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얻었을 수 있는 제도가 이렇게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정, 일정한 권리도 물권의 객체가 될 수는 있다라고 하는 거고, 물권 법정주의라고 하는 건 여기서 이제 연장이 되는 거예요. 자, 배타적이고 직접적인 지배권이고 대세권이면서 절대권인 이 물권은 이런 식으로 공시도 해야 된다. 그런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공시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이거는 내 물건이고 내 물건 위에 이런 권리가 성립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걸 표시를 하는 제도가 필요해요. 표시를 하는 제도가, 요거는 이제 공신력과 관련된 거는 조금, 예, 나중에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그냥 요런 것만, 이상하게도 등기에는 공신력이 없고 인도에는 공신력이 있다. 그래서 선의취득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거 얘기하면 지금 머리 아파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등기로 공시하거나 인도 점유에 의해서 대외적으로 알려야 되는 이 물권의 종류는 법으로 정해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물권이라고 하는 건 물권이라고 하는 건 법으로 정한 것들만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게 물권 법정주의다라고 해서 우리도 민법 제백팔십오 조에 물권의 종류다 라고 해서 물권은 법으로만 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물권은 여기서 법으로 정했다의 의미예요. 법률과 물권은 법률과 관습법에 의함이 아니고는 임의로 창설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법률은 대표적인 게 아마 민법이고 기타 특별법도 있을 겁니다. 예, 관습법도 있는데 관습법상의 제도 다섯 개 중에서 관습법상 물권 세 개 정도, 지금 이제 개념 정리만 잡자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도입니다. 물권은 법률과 관습법에 의함이 아니고는 임의로 창설할 수 없다. 종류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그렇다는 얘기죠. 그럼 우리 민법상 물권이 어떤 게 있느냐? 우리 첫 시간에 잠깐 했어요. 우리 민법상 물권, 물권의 출발은 소유권부터 시작합니다. 예, 소유권이 물권의 가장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권이라고 하는 건 어떤 물건에 대한 사용, 수익, 처분의 권능을 합쳐서 소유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소유권은 어떤 물건에 관한 사용권, 수익권, 그 물건에 관한 처분 권능이다 라고 우리 민법 제이백십이 조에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그럼 사용, 수익, 처분에 관한 권능인데 여기 보니까 권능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도 가치로 따지면 이건 이용가치죠. 사용해서 수익을 한다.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요? 이용가치다라고 얘기를 하고 처분권이다라고 하는 거, 이걸 우리는 교환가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건에 대한 이용가치와 교환가치를 빼고 나면 어떠한 가치도 없어요. 그래서 이용가치와 교환가치를 모두 지배하는 이 소유권은 전면적 지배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면적 지배권이고 물건에 대한 모든 권리를 지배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완전한 권리다라고도 얘기를 하죠. 완전한 권리다. 그래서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 거고요. 또 탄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어? 탄력성이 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이용가치만 똑 떼서 또는 교환가치만 똑 떼서 다른 사람에게 네가 행사해도 좋아 라고 정해줄 수 있는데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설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설정은 그럼 누가 해주는 거냐? 소유자가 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설정자와 권자 뭐 이렇게 구분하는데 설정자하고 권자가 헷갈려요 라고 하는데 헷갈릴 필요 없습니다. 설정자는 원래 소월정이었다. 근데 이렇게 쓰니까 좀 이상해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으로 바뀌었다. 이것도 <laughs> 어떤 분이 이게 이 맞춤법에도 없는 얘기 한다고 또 불명, 불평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건 제가 그냥 강의 목적상 나중에 헷갈리지 마시라고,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가면 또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고 우리는 소월정이라고 읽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용가치만 다른 사람에게 설정을 해준다 그러면 용익 물권을 설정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용익 물권을 설정을 한다. 그렇다는 얘기는 소유자가 내가 사용 수익해야 될 걸 네가 사용 수익해도 좋아 라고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교환가치만 설정을 한다라고 하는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담보 물권을 설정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이다 라고 하는 건 소유자가 다른 사람에게 나 대신 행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용익물권자나 담보물권자는 소유권자보다 먼저 사용수익하거나 소유권자의 의사에 반해서도 처분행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소유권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용익물권이나 담보물권에 의해서 소유권을 제한한다 라고 해서 용익물권이나 담보물권을 제한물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소유권의 일부 권능들이 이렇게 나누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이때 이 용익물권의 종류는 토지에 대한 지상권, 또 토지에 대한 지역권, 그 다음에 전세권, 이건 토지 건물에 다 적용하는 거고요. 담보물권은요, 유치권, 유치권은 말 그대로 세탁소나 카센터 사장님이 행사하는 권리다. 이렇게 유치권, 부동산에 대한, 동산부터 볼게요. 동산에 대한 약정담보물권으로서 질권, 그 다음에 부동산에 대한 약정담보물권으로서 저당권. 여기 가면 좀 복잡하죠. 이건 법정담보물권, 이건 동산, 부동산에 대한 약정담보물권, 합의에 의해서 성립하는 거고 법률 규정에 의해서 성립하는 것이다. 여기는 지상권, 토지에 대한 권리고 토지에 대한 권리, 지지, 이게 토지인데 이 지지는 여기는 토지에 대한 배타적 지배권이고 이거는 비배타적 공용권이다. 아이고, 벌써 여기까지만 들어가도 머리가 아프잖아요. 요 틀만 잡아놓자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소유권과 관련된 일부 권능들이에요. 그래서 이걸 본질적 의미의 물권이다라고 해서 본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본권과 구분되는 권리 중에서 점유권, 사실상의 지배 상태를 권리로 인정했다. 사실상의 지배 상태를 권리로 인정했다. 그래서 뭐라고 나누어지는 겁니까? 점유권으로 나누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덟 개 물권이다. 물론 이제 뭐 법정지상권이네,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네, 분묘기지권이네 이런 것들 다 용익물권에 들어가요. 법정질권, 법정저당권 이런 것들 다 담보물권에 들어갑니다. 어쨌든 큰 틀은 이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전에 한꺼번에 암기하면서 첫 시간에 그랬지요. 요렇게 한번 해보자. 소지, 전지, 저질, 유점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얘네들 지전지 이렇게 한 거예요. 저당권, 질권, 유치권 밑에서부터 한 거죠. 이렇게 해서 이걸 용익물권, 요거를 담보물권 묶어서 소유권을 제한할 수 있는 제한물권이다 라고 해서 점유권. 소지 누구와 전지 누구는 저질이다. 얼굴에 점 있다. 얼굴에 점 있는 걸로 치면 제가 최고 저질이라 그랬죠. 얼굴 제일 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누군가 비난하거나 우습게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좀 편하게 암기하자. 이거 암기 대상은 아니지만 이렇게라도 할 줄 알면, 일단 분류가 될 줄 알면요, 느낌 잡는 데 좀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만 한번 분류해 놓자. 그죠? 우리 지금 백육십구 페이지에 있는 그 도표로 보면은 이게 지금 설명해 놓은 건데, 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놓은 건데 도표로 보면 조금 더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한번 정리해 놓고 넘어가시자라고 하는 거고, 관습법상 물권 몇 개 있다 그랬죠? 여기 세 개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음 페이지에 보면요, 그걸 관습법상 물권이다. 뭐 이런 정도로 보시고, 그 다음에 아, 물권적 청구권입니다. 자, 물권이 총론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물권 총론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여덟 가지 물권의 공통점을 뽑아서 총론이에요. 그럼 채권도 총론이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채권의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채권의 공통점, 공통적인 요소들, 공통적인 요소들, 이거를 뽑아서 총론에 갖다 집어넣은 거죠. 그러니까 물권 총론이라고 하는 거, 여덟 가지 물권의 공통적인 효력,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하고 뒤에 가면 우선적 효력도 또 있긴 있는데 중요한 게 이제 물권적 청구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또 잠깐 쉬었다가 계속하겠습니다. 삼 교시에 계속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